미국이나 유럽의 리얼리티 쇼나 미국 대학교의 강의 영상을 보면 서양 사람들의 표현 방식이 우리와는 다르다고 느껴지곤 해요. 때로는 저런 자신감이 어디에서 나오나 할 정도로 표현에 거침이 없죠. 이런 동서양의 문화 차이가 고대 그리스와 중국의 서로 다른 생태 환경에서 시작됐다는 의견이 있어요. 더 자세히 말하자면 쌀 농사를 짓는 문화와 밀 농사를 짓는 문화의 차이에서 왔다는 주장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뇌질주입니다. 요즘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미국의 리얼리티 쇼를 접할 기회가 많아졌어요. 얼마 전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모티브로 한 오징어 게임 더 챌린지도 크게 흥행했죠. 그런데 이런 리얼리티 쇼 중간중간에 출연자 인터뷰를 보면 서양인들은 자신을 표현하는데 거침이 없다는 느낌이 들어요. 너무나 자신감 넘치는 표현을 보다 보면 저런 근거 없는 자신감이 어디에서 나오나 생각될 때도 있죠. 이러한 동서양 표현의 차이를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에서 사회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샘리처드 교수가 강의의 주제로 다룬 적이 있어요. 샘리처드 교수는 서양에서 자란 학생과 동양권에서 유학 온 학생 두 명을 무대로 불러서 당신은 똑똑한가요? 라는 질문을 던져요. 서양의 학생은 상대적으로 자신있게 대답했지만 동양의 학생은 자신없게 대답하죠. 이어서 교수는 학생들의 성적을 물어봤는데
But what year are you?
Uh, actually, I'm a senior and I'm gonna graduate this semester, but I'm a sophomore, so I'm gonna graduate two years earlier.
So you are going, you're finishing Penn State in two years.
Yes.
Hang on, hang on, slackers. All right. So you wait, you're finishing Penn State in two years, and you have a three point six G P A.
Yes.
사실 이 질문을 던지기 전에 두 학생을 밖으로 내보낸 뒤 모두에게 동서양의 문화 차이를 설명했는데 이 두 학생이 교수가 예측한 대로 대답을 한 거예요. 서양과 동양의 사고 차이를 설명하는 또 다른 유명한 실험이 있어요. 기차와 철로, 버스 그림을 보여주고 서로 연관된 두 가지를 묶어보는 시험이죠. 이 실험에서 대부분의 동양인은 기차와 철로를 묶고 서양인은 버스와 기차를 묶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동양에서는 기차가 철로를 달린다는 관계 지향적인 사고가, 서양에서는 기차와 버스가 모두 교통수단이라는 성질 지향적인 사고가 관찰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동서양의 표현 문화의 차이는 어디에서 시작된 걸까요? 미국 버지니아 대학교의 토마스탈헬름 연구진은 벼농사와 밀농사에 따른 문화적 차이에 대한 연구를 꾸준하게 발표하고 있어요. 연구에 의하면 약 팔천 년 전부터 경작되기 시작한 벼는 동양과 서양의 차이를 확연하게 갈라놓는 결정적인 매개체로 작용하게 된다고 설명해요. 쌀 농사에는 고온 다습한 기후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일조량과 강수량이 적은 유럽은 사실상 대규모의 쌀 농사가 어려웠고, 고대 중국은 대체로 평지와 낮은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농경에 적합했어요. 이러한 지리적 기후적 요인에 의해 유럽은 밀을 주식으로, 서남아시아를 제외한 대부분의 아시아는 쌀을 주식으로 하죠. 그런데 문제는 벼는 물이 고인 논에서 자라기 때문에 물을 끌어오고 공급하는 관개 기술이 필요한데, 물을 끌어오려고 물길을 내는 일에는 많은 사람의 힘이 필요하고 끌어온 물을 여러 농가가 나눠 써야 했어요. 그리고 벼는 잡초와 병충해에도 약하기 때문에 밀 관리에 비해 노동력이 두 배 이상 필요했죠. 따라서 벼농사하는 지역에서는 이웃 간에 협업하는 상호 의존적인 문화가 형성되었어요. 개인의 권리를 중시하기보다는 전체를 우선시하고 협동과 집단을 중시하는 공동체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많은 사람의 상호 의존적 관계를 통제하기 위해 중앙집권적 왕권 국가가 형성되었어요.
이에 비해 밀은 다소 춥고 건조한 기후에서 잘 자라는 특성을 보여서 유럽에서 많이 재배됐어요. 게다가 밀은 물이 없는 맨땅에서도 잘 자라고 노동력도 쌀 농사의 절반 정도만 있으면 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적은 인력이 노동했는데, 이러한 문화권에서는 협동보다는 개인적 역량이 더욱 중요했고 개인의 자율성을 중시하는 문화가 발달한 거죠. 요약하자면 유럽의 밀 농사는 자연스럽게 개인주의적인 문화 형성에 기여하고 작은 마을 단위의 도시국가 발달로 이어진 거예요. 이러한 쌀 농사권과 밀 농사권의 문화적 특성은 한 나라 안에서 나타나기도 해요. 중국은 수세기 동안 중국의 양쯔강을 경계로 남쪽 지방에선 벼농사가 지배적이었고 북쪽 지방에선 밀 농사가 주를 이뤘어요. 그래서 탈헬름 연구진은 중국의 남부와 북부 지역에서 한 실험을 진행했는데 커피숍 안에 의자를 좁게 배치한 다음 사람들이 그 좁은 공간 사이를 어떻게 지나가는지를 관찰하는 실험이었어요. 실험은 주어진 환경에 맞춰 적응하는 쌀 문화 지역 사람들과 환경을 자기 의지대로 조절하는 밀 문화 지역 사람들의 태도를 비교 관찰하려는 목적이었죠. 연구진은 실험에 앞서 쌀 문화권 사람들은 의자를 그대로 둔 채 통로를 비집고 들어가고 밀 문화권 사람들은 의자를 치우고 지나갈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실험 결과는 가설과 일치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쌀 농사 문화권에서는 약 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의자를 옮겼지만 밀 농사 문화권에서는 약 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의자를 옮기고 지나갔죠. 연구진은 실험의 타당성을 검증하기 위해 미국과 일본의 도시에서도 똑같은 실험을 진행했는데 일본에서는 팔 점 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의자를 치웠지만 미국에서는 이십 점 사 퍼센트가 의자를 치우고 지나갔다고 해요. 쌀 문화권과 밀 문화권의 차이는 현대 동서양의 교육에서도 보이고 있는데, 동양에서는 학교와 가정에서 남들과 마찰 없이 더불어 사는 법을 가르치지만 서양에서는 학생들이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느끼도록 가르친다고 해요. 어린 시절을 떠올리면 학교에 가는 자녀에게 오늘 학교에서 너의 의견을 마음껏 펼치고 와라고 말하는 부모님보다 학교에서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와라고 말하는 부모님이 훨씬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서양에서는 넌 최고야, 넌 해낼 수 있어, 네가 오늘의 주인공이야와 같이 자녀의 강점을 부각하는 대화를 더 많이 한다고 하죠. 주변과의 조화를 중시하는 쌀 문화권에서는 남들보다 내가 뛰어나다고 뽐내는 행위가 공동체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지만 자기 능력을 드러내야 하는 서양의 밀 문화권에서는 자신을 드러내는 행위가 전혀 어색하지 않은 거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동양은 이렇다, 서양은 저렇다라고 이분법적으로 나누려는 것도 아니고 어느 문화가 더 좋다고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게다가 세상에 한 가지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는 사회는 존재하지 않죠. 다만 우리 사회의 구성원과 다른 사회의 구성원이 다르게 생각하고 사고하는 데에는 참 다양한 이유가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제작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혹시 궁금하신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두뇌질주였습니다.